안녕하세요, 오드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페에서 쓸 수 있는 표현 몇 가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뭐 먹을지 정했어요. 그래서 점원한테 가서 이제 주문을 하면 되는데요. 제가 라떼 주문해도 될까요? 라고 해서 Can I get a latte? Can I get a latte? 네, 주문을 했더니 점원이 말을 할 수 있겠죠? 음, 더 필요한 건 없으세요? Anything else? Anything else? 네, 네, 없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점원이 또 말을 합니다. 여기서 드시고 갈 건가요? 아니면 갖고 가실 건가요? For here or to go. For here or to go. 여기서 먹는다면 For here please. For here please. 갖고 가신다면 To go please. To go please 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테이크아웃 잔 해주실래요? 이런 것도 쓸 수 있겠죠? 그럴 때는 그냥 간단히 Can I get it to go? 라고 하시면 돼요. Can I get it to go? 네, 그러면 뭐 테이크아웃 잔 해주실래요? 이 느낌이 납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제가 라떼 한 잔 먹을 수 있을까요? Can I get a latte? 더 필요한 건 없으신가요? 점원이 물어봅니다. Anything else? 여기서 먹고 가실래요? 아니면 포장해 가실래요? For here or to go? For here or to go? 여기서 먹을래요. For here please. 갖고 갈게요. To go please. To go please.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카페에서 쓸 수 있는 표현 배워보았습니다.